안녕하세요. 아트민입니다. 날씨 많이 추워졌는데 건강들 잘 챙기시고요. 요즘 그 감기 환자들 되게 많으시더라고요. 독감 걸리신 분들. 얼마 전에 그 잠깐 저 약 탄다고 병원 갔다가 환자 그 본 중에 그 병원에 <laughs> 내원 손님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깜짝 놀란 적이 있거든요. 그래, 요즘 감기가 유행이구나 그거 이제 알게 돼가지고, 예. 그래서 제 이 채널 보시는 구독자님들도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관리 잘하세요. 예. 어, 제가 이제 오늘 그 영상 그 채널 킨 거는 다른 게 아니고 그 테슬라에서 새로 이제 그 광고 메일이 온 거죠. 음, 그래 그 컬러가 바, 색상이 기본 컬러가 변경이 된다고 그 왔던데, 기존에 원래 이제 화이트는 추가 비용 없이 무조건 이제 화이트가 기본이 출고가 되는 거고, 그, 그 외에 뭐 나머지 색상들은 색깔도 그렇게 많지도 않잖아요. 다섯 개까지인가 밖에 없는데, 그 나머지 색상들은 뭐 그레이나 블루, 블랙 요런 색깔, 색깔들은 그 백구십이만 구천 원인가 돈을 내야 되고, 그러니까 저는 블랙이라서 백구십이만 구천 원을 냈어요. 예, 그랬는데 이게 다시 내년 올해부터죠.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스텔스 그레이를 기본 컬러로 가고, 음, 나머지 색상들은 그 돈 줘야 되고 <laughs> 펄 화이트, 그 원래 알고 있는 우리가 화이트로 알고 있는 얘가 pearl white multi coat더라고요. <laughs> 요게 백이십팔만 육천 원 추가 비용을 받더라고요. 아, 그래서 사실 좀 실망입니다. <laughs> 테슬라 사장님. <laughs> 이게 왜냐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테슬라를 구매를 좀 많이 했잖아요. 뭐 어쨌든 인구 대비 뭐 이렇게 따져보면 다른 나라에서보다 우리나라에서 구매를 많이 한 건 맞는 것 같아요. 그랬더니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선호하는 색깔이 화이트잖아요. 차량을 그 이미 그 대부분의 이 뭐지 이 보면 지, 길에 지나가실 때 그 옆에 차들 보면 하얀, 화, 하얀색이 압도적으로 많거든요. 사실 그것 때문에 제가 이 하얀색을 안 하기도 했지만 압도적으로 많으니 이제 우리나라 이제 미국은 어떤지 모르겠어요. 뭐 하여튼 뭐 어쨌든 간에 우리나라 지금 이거 광고 보니까 미국하고 다른 나라는 모르겠고 <laughs> 우리나라 해당 사항으로 보면 화이트를 백이십팔만 육천 원 추가 비용을 내라 소리잖아요. 예. 그 우리나라 사람들은 오히려 그레이 색깔 그렇게 많이 안 하잖아요. 오히려 좀 더 밝은 은색을 선호하지. 그래갖고 그 실버 그레이인가, 아, 실버 그레이고 퀵실버 그 색깔은 돈을 더 받아 얘들이. 이백구십만 원인가? 그죠? 그렇게 받고, 걔는 그 울트라 레드인가 그 색깔하고 같은, 같이 이제 새로 나온 색깔이다 그래가지고 비용을 훨씬 많이 받는데, 하여튼 뭐 실망입니다. <laughs> 그냥 컬러를 기본, 사실 테슬라는 우리나라 나오는 다른 현대차 대비 컬러가 그렇게 다양하지도 않고, 물론 뭐 자기만의 컬러를 원하시는 분들은 뭐 wrapping도 하시고 뭐 추가로 뭐 도색을 하시기도 하신다 하던데, 어쨌든 결국은 뭐 돈을 추가를 내야 뭐 되는 건데, 요거가 좀 기분 나쁘, 기분 나쁘, 거죠. 살 때 그냥 오천만 원이 넘는 차를 사는데 그런 정도, 이 정도는 좀 그냥 줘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저도 사실 살 때 있었거든요. 그냥 뭐 이백만 원이니까 해서 하기는 했어요. 했는데 어차피 이 차를 제가 뭐 십 년 정도 탈 거고 이전 차들도 제가 차를 오래 탔고 그래서 별 그, 그 뭐 그렇게 뭐 이백만 원 내가 굳이 그래서 이백만 원을 안 주고 흔한 색깔을 타느니 <laughs> 이백만 원을 주고 조금 다른 색깔을 차를 타자. 하여튼 그거까지도 사실은 좀 기분이 나빴어요. 추가 비용을 받는 것 자체가. 그렇지 않나요? 그 해도 어쨌든 <laughs> 그 그랬는데 이제 이걸 또 바꿨네. 컬러를. 그 화이트 색깔이 사실은 많이들, 그러니까 차를 타신 분들도 물론 저도 화이트 색상을 많이 하시는 분들의 그걸 알아요. 취향을. 크게 때가 타도 뭐 그렇게 막 세차를 잘 안 하고 다녀도 크게 이게 뭐 눈에 많이 안 띄고 여러 가지 좀 더러워도 괜찮다 뭐 그런 정도인데 이걸 굳이 그걸 또 흰색을 또 기본으로 안 해주고 이렇게 하네. 그 난 처음에 그 울트라 레드인가 색깔 처음에 나왔을 때 그 색깔에도 추가 비용을 더 받았잖아요. 이백 얼마 받았을 때도. 이 차는 아, 그, 그 저는 그때는 이 생각을 했거든요. 중국 분들이 그 선호하는 컬러가 그 레드니까 그러니까 중국 사람들이 이제 인구도 많고 그 테슬라 고객들한테는 어쨌든 뭐 상하이에 공장도 있을 만큼 그러니까 큰 시장이니까 그 중국 사람들을 타겟 삼아 그 사람들이 선호하는 차를, 그리고 중국에서도 차를 사, 타고 이렇게 뭐 다니는 사람들은 어느 정도 중산층 이상으로 보고 타겟팅을 설정을 해서 그랬겠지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이번에 이제 흰색을 기본으로 안 깔고 스텔스 그레이를 이렇게 또 한 거를 보니까 저는 검정색을 샀지만 기분이 나쁘네요. <laughs> 이것까지 받아가야 돼 하는 그런 느낌 강하게 듭니다. 하여튼 관계자분들이 혹시나 보시게 되면 아니 그 슈퍼차저도 설치 많이 하시고 다 좋아요. 그렇게 해주시고 칼라로 일하는 건 좀 아니지 않나. <laughs> 그리고 저는 그 스텔스 그레이 색깔을 처음에 또 느꼈는데 그 아이폰 느낌이 많이 났었거든요. 아이폰에 그 처음에 옛날에 처음에 나온 디자인들이 스텔스, 그러니까 컬러 색깔이 다양하지 않을 때, 지금은 컬러가 굉장히 다양해졌지만 그 이제 스페이스 그레이라 그래가지고 그 회색 그레이 색깔이 그냥 기본으로 나오는, 뭐 그러고 보니 아이폰도 그러네요. 아이폰도 처음에 화이트 나오고 이럴 때 뭐 하여튼 그랬던 것 같아요. 예. 추가 비용이 있었어요. 예. 그게 그리고 이제 추가 비용보다도 이게 물량 때문인가 뭐 때문인가 그때 구매할 때 제가 왜 이걸 기억을 하냐면 제가 중간에 한번 빨강색에 한번 아이폰 빨강색이 한번 처음에 나왔을 때 원색이 나오는 게 너무 예뻐가지고 그걸 한번 사보겠다고 샀는데 딱 받았는데 보고 그 박스 딱 열고 신경질 확 났잖아요. <laughs> 이걸 실물을 확인하고 샀었어야 되라면서 그때 제가 땅을 치고 후회를 했거든요.
왜냐면 저는 all red인 줄 알았어요. 그 왜 있잖아요. 베젤 말고 화면 주위에 그 거까지도 완전히 레드를 해줘야지 화면만 까매야 되는데, 그러니까 앞판은 까맣고 뒷판만 빨간 거야. 안 이쁘더라고요. <laughs> 너무 그러니까 중국스럽다 그래야 되나? 그럴 거면 그거 있잖아요. 우리 그 이거 뭐지? 핸드폰 케이스. 예. 그것만 해도 충분한데 그걸로도 색깔을 바꿀 수 있는데 컬러를 이렇게 해가지고 그때 레드를 제가 뭐 더 기다리고 이래갖고 받았어요. 예, 그거 생각이 확 나면서, 예, 기분 나빴습니다. 네, 그런 거 보면 우리나라 국, 음, 국내 차들이 칼라는 사실은 좀 더, 어, 선택의 폭도 넓고, 예, 그거에 대해서 따로 추가 금액은 없고. 근데 그런 건 있었어요. 옛날에도 생각났다 또. 옛날에는 그 원래 지금은 여기서 그 스텔라 색깔, 스텔라를 <laughs> 그 옛날 스텔라 색깔 아시죠? 그 택시에 많았던 그 화이트. 그건 그냥 화이트였거든요. 단일 화이트 이름이. 그리고 우리나라에 그 차들이 대부분 화이트였을 때, 지금 이 제가 이걸 보고 왜 웃겼냐면, 테슬라 이 화이트 색깔이 그냥 화이트 색깔이 아니고 pearl white 뭐 multi coated라고 적혀, 코티, 코트라고 적혀 있더라고요. 그 이게 무슨 생각이 났냐면, 그 기억하시, 제가 좀 연식이 됐잖아요. 예, 그래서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. 에스엠 파이브 처음 나왔을 때 약간 골드 색깔에 가까운 색깔로 그게 되게 많이 탔어요. 하여튼 그래가지고 그랬는데 에스엠 파이브에서 그거 이제 처음 시-, 제일 처음 나온 모델 막 그 다음에 한번 그러니까 외관에 살짝 변형을 줬어요. 그 뒤에 이제 범퍼, 그 범퍼 아니고 뒤에 트렁크 부분인가 그 부분에 살짝 이렇게 변형을 줘가지고 두 번째 모델, 두 번째 변형 주고 나올 때 그때 처음으로 펄 화이트라는 색깔이 나왔어요. 제가 그걸 기억을 하는 게 제 이제 직장 동료분이 그때 차를 구매를 하시는데 펄 화이트를 하게 하면 한 그때 칠십만 원인가? 그때는 지금보다 가격이 훨씬 다르니까요. 이, 이 물가가. 예. 그때 칠십만 원인가 팔십만 원인가를 더 줬, 주면 그냥 흰색이 아니고 펄 화이트를 주문이 되는 거야. 그래, 그게 기억이 났어요. 그, 그때만 해도 그 이전에는 그냥 단색 화이트였는데 흰색인데도 좀 반짝반짝하게 보이고, 그리고 기억하시는 분들 하실 거예요. 이 흰색이 오래되면 약간 <laughs> 아이보리로 변해요. <laughs> 우리 흰 티셔츠 약간 황변하듯이 흰색 차들이 좀 오래되면 황변을 했는데, 그러니까 이 펄 화이트가 나오고부터는 황변은 안 하더라고요. <laughs> 그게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. 이 지금 아무 관계 없는 얘기인데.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채널, 요거 오늘 이거 채널을 연 이유는, 아니 왜 갑자기 스텔스 그레이로 바꿨냐고, 기본 색깔을. 원래 하던 대로 화이트로 해주지. 뺑기가 많이 남았나? 아, 뺑기라고 얘기하면 페인트 이, 이 도료가 많이 남아서 재고가 많아서 스텔스 그레이, 그레이를 없애려고 그러는 건가? 아, 그런 생각도 들면서 좀, 그 원래 이게 결국은 따져보면 스텔스 그레이를 선호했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받던 돈을 안 받는 게 되지만, 더 많은 우리나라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이용한 그 화이트 색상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그동안 안 받던 돈을 갑자기 백삼십만 원을 받는 거잖아요. 백이십 뭐 구만 얼마라더라.
어찌 기분 나쁜 거죠. 어. 하여튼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테슬라 그 혹시 관계자분들 보시면 앞으로 그냥 컬러는 다 없애주세요. 추가 비용 없이 그냥 해주세요. 차에 뭐 그냥 선택지만 달리하게. 뭐 솔직히 테슬라는 우리가 뭐 인터넷으로 본인들이 다 주문하고 그래서 별 그런 거 없잖아요. 예, 그런 비용도 많이 줄이시고 하던데 그런 거 잘 하시면 하시니까 좀 더 소비자 입장에서 생각을 해달라. 물론 안 해주실 수도 있, 안 해주시겠죠. 근데 그냥 어, 테슬라를 타고 있는 오너로서 어, 좀 더 제 주위에 테슬라 탄 사람들이 많아졌으면 좋겠다. 저는, 예, 저는 그래요. 그렇게 생각하면서, 예, 건의사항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오늘 채널 켰습니다. 아트민이었습니다. 구독 부탁드립니다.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.